어머니, 이 짐들은 다 뭐예요? 왜 집안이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 이사 가려고 짐 쌌지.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추석 연휴 간 사이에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이라니? 내가 이 집 팔았어. 뭐라고요? 집을 팔았다고요? 어머니, 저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알아서 하거라. 그동안 나한테 한 것처럼 말이야. 여러분, 제가 이런 선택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런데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흔둘 서울에 사는 김영자예요. 이십오 년간 식당 일하며 아들 하나 키웠어요. 그런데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이런 선택을 했어요. 사실 저도 처음엔 평범한 시어머니였어요. 아들 가족과 함께 살면서 행복하다고, 아니, 행복하다고 착각하며 살았거든요. 제 하루는 마치 기계처럼 똑같았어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알람도 필요 없이 눈이 떠져요. 손주들 아침밥 차리고 도시락 싸고 빨래 돌리고 구석구석 청소하고요. 그리고 오후 네 시까지 남의 집 식당에서 설거지 일하고 집에 와서는 다시 저녁밥 준비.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처음에는 손주들이 할머니 사랑해요 하면서 안겨줄 때마다 가슴이 뿌듯했어요. 아, 내가 이 가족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며느리 지은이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저에게 하는 말투가 마치 고용인 대하듯 차가워졌어요. 어머니, 청소 다 끝났어요? 오늘 제 친구들 오는 날이니까 꼼꼼히 해주세요. 어머니, 저녁은 정확히 여섯 시에 차려주세요. 애들 학원 가야 하니까요. 정확히 여섯 시. 일 분이라도 늦으면 안 된다는 뜻이었어요. 어머니, 빨래는 따로 해주세요. 저희 옷이랑 섞이면 안 돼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목구멍이 막혔어요. 한 집에 살면서 빨래도 따로 해야 한다니. 저는 정말 이 집의 가족이 맞나 싶었어요. 더 가슴 아픈 건 제가 감기 몸살로 열이 삼십구 도까지 올라 누워있을 때였어요. 어머니, 아프신 건 알겠는데 저녁 준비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애들 먹을 거라도 간단히 해주실 수 있죠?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아, 내가 이 집에서 정말 사람 취급 받고 있는 건가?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때는 몰랐던 게 있어요. 이게 시작에 불과했다는 걸요. 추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을 때였어요. 아들 민수가 밝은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엄마, 우리 이번 추석에 제주도 가려고 해요. 사흘 정도요. 마지막 희망을 품고 물어봤어요. 나도 같이 가는 거니? 엄마는 집에서 편히 쉬세요. 저희끼리 가족여행 가려고요. 가족여행. 그 두 단어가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그럼 저는 가족이 아닌 건가요? 이십 년 동안 함께 살면서도요? 그런데 바로 그날 밤 저는 화장실 가려다 거실에서 며느리 전화 소리를 들었어요. 오빠, 나 이번 추석에 시댁 안 가요. 남편이랑 애들만 보내고 우리 만나요. 호텔 예약해뒀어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오빠? 호텔? 며느리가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추석 명절에 가족을 버리고 다른 남자를 만나다니. 과연 이 며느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들을 조용히 불렀어요. 민수야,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지은이가 말이야. 그런데 제 말을 끝까지 듣지도 않고 아들이 말하더라고요. 엄마, 또 지은이 뭐라고 하셨어요. 엄마가 너무 간섭하시니까 지은이가 힘들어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들도 이미 며느리 편이구나. 제 말은 믿지도 않을 거구나. 그래서 다른 방법을 생각했어요. 며느리 핸드폰에 있는 증거를 찾기로 한 거죠. 며느리가 샤워하는 동안 조심스럽게 핸드폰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대화들을 봤어요. 회사 상사라는 남자와 일 년 넘게 만나온 흔적, 호텔 예약 내역, 추석 연휴 여행 계획까지. 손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저는 그 증거들을 제 핸드폰으로 찍어뒀어요. 그리고 조용히 결심했어요. 좋아. 가족여행 가고 싶다며? 그럼 내가 진짜 가족이 뭔지 보여주지. 추석 당일 아침 며느리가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어머니, 제가 갑자기 회사에서 급한 일이 생겼어요. 추석 연휴에 일이라니 정말 죄송해요. 민수랑 애들만 시댁 가세요. 그렇게 가족들이 시댁으로 떠났어요. 며느리 지은이는 캐리어 끌고 호텔로 향했고요. 하지만 며느리는 몰랐죠. 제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걸요. 그날 저는 부동산에 전화했어요. 집을 팔고 싶은데요. 삼십오 평 아파트요. 급매로 내놓고 싶어요.
이 집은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식당에서 설거지하며 한 푼 두 푼 모아서 산 집이에요. 남편 돌아가시고 혼자 아들 키우면서 악착같이 모은 돈으로요. 그런데 아들 결혼하고 며느리 들어오면서부터 마치 제가 얹혀 사는 신세가 됐어요. 이틀 만에 집이 팔렸어요. 재건축 예정 지역이라 급매인데도 바로 매수자가 나타났거든요. 그리고 저는 조용히 이사 준비를 시작했어요. 추석 연휴가 끝나고 가족들이 돌아왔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손주들이 소리쳤죠. 할머니, 우리 왔어요! 그런데 집안이 텅 비어 있는 걸 보고 모두 얼어붙었어요. 며느리 지은이가 먼저 소리쳤죠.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이사 가려고 짐 쌌지. 내가 이 집 팔았어. 그 순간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그때 저는 이십 년 동안 쌓인 모든 걸 쏟아냈어요. 민수야, 지은아, 너희 엄마한테 가정부 취급하면서 가족여행도 나 빼고 가더니 이제 내가 진짜 독립할 시간이야. 그리고 지은아, 네가 이번 추석에 뭐 했는지 다 알아. 그 순간 며느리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제가 핸드폰을 꺼내 증거 사진들을 보여줬죠. 호텔 예약 문자, 남자와의 대화 내역, 모든 게 그곳에 있었어요. 민수가 충격받아 주저앉았고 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저는 담담하게 말했어요. 나는 내일 아침 속초로 떠나. 바닷가에 작은 집 하나 샀어. 너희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짐 빼. 새 주인이 그때 들어와. 그리고 민수야, 네 아내가 뭘 했는지 이제 알았지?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너희가 알아서 해. 엄마는 이제 엄마 인생 살 거야. 일흔두 년을 남위에 살았으니 남은 시간은 나를 위해 살겠어. 여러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거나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 있으시다면 주저 말고 댓글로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 서로 응원해줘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진 않으셨죠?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처럼 용기 필요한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인생은 정말 짧아요. 남 위해서만 살기에는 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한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지예요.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